기아는 아반떼와 플랫폼을 공유하는 준중형 세단으로서 2012년부터 K3를 출시해오고 있습니다. 디자인 자체가 젊고 가격대가 그리 높지 않아서 사회초년생들에게 특히 인기가 많은데, 판매량에 하나의 리스크가 있다면 그건 바로 날로 잘생겨지는 아반떼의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아 K3도 외모로만 따지면 잘생긴 게 맞지만, 현대차는 존재하는 차량 중에서 아반떼를 가장 잘 만든다는 이야기가 들릴 정도로 최근 아반떼의 모습을 보면 현대가 확실히 준중형 세단 점유율 확보에 공을 들이고 있어서 K3에게는 높은 벽 같은 존재인데요. 또 한 가지 특이한 사항을 꼽아보자면, 현재 K9 모델까지 출시된 상황에서 K3 차량의 명칭 뒤에 붙는 3이라는 숫자가 상대적으로 좀 낮은 편이라 가뜩이나 비교를 좋아하는 국내 소비자들에게 낮은 등급의 차량을 탑승하고 있다는 위축감도 어느 정도 리스크로 작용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기아는 볼륨 모델에 대한 숫자 업그레이드를 차곡차곡 진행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K7이 K8으로 업그레이드를 거쳤고, K3 후속 모델이 해외 언론 매체에서 K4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다만 K3가 K4로 풀 체인지 되는 것과 별개로 이 차량의 풀 체인지 모델이 국내에 정작 투입되는 게 맞는지 아닌지 아직 결정되지 않은 것 같은데요. 이미 아반떼에 비해 높지 않은 점유율로 단종 이야기가 흘러나오고 있기 때문에 해외 전략 차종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만약 이렇게 된다면 르노 SM3와 쉐보레 크루즈가 단종되면서 준중형 세단은 사실상 아반떼와 K3밖에 없었는데, K3가 단종된다면 아반떼가 유일한 국산 준중형 세단의 존재가 되기 때문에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선택의 폭이 좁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현대차 그룹 입장에서는 어차피 수년 뒤 전기차만 출시하겠다는 전동화 전략을 펼치고 있기에 추후 EV3나 EV4 등의 전기차와 통폐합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때 준중형 세단은 차량을 처음 접하는 20, 30대 사회 초년생들에게 상당히 인기가 좋은 세그먼트로 정평이 나 있었습니다. 이들에게 준중형 세단은 선택이 아니라 국룰처럼 느껴지기도 했었는데요. 그런데 언제부턴가 SUV의 인기가 하늘을 찌르더니 어느새 소형 SUV가 이 자리를 대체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니 결국 준중형 세단의 입지는 줄어들게 되었고, 그리고 이제는 K3의 단종을 걱정해야 할 때가 도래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다시 K4의 얘기로 돌아와서 사실 K4라는 차량이 글로벌 시장에 처음으로 등장한 것은 아닙니다. 이미 중국 시장 전용 모델로 2014년에 출시했다가 2020년 단종된 모델의 이름이 K4였는데요. 이때의 포지션은 K3와 K5의 중간 역할이었죠. 하지만 이제는 단종이 되어 중국에서도 모습을 볼 수 없기 때문에 국내에서 K3 full change가 K4라는 이름으로 달고 나오는 데에는 전혀 이상할 게 없어 보이는 상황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K3는 기아가 보여줄 수 있는 스포티한 느낌의 세단 이미지를 가장 잘 보여주는 차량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풀 체인지를 거치면서 K4로 돌아온다면 더욱 세련된 인상과 한 단계 높아진 숫자로 소비자들에게 주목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은 K4의 국내 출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까지 상암동튜브였습니다.